하나, 둘, 셋 눌러주십시오. 사진 찍으시고. 자, 안녕하십니까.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는 드리겠습니다.
적고 대고 대다 헛과무라노아 난초제초엔다 대추 작양복단의 장미와.
이번 행사에서 지방의회의 높은 가치와 우수한 행정 사례들을 에 대한 대국민 홍보와 교류를 통해 주민과 지방의회가 지방시대의 주역으로 한 단계 더 나아가길 기대합니다.
대한민국 의회 행정박람회는 본격적인 지방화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의회 행정박람회는 지방자치의 대의명분을 함께 공감하는, 공감하는 자리이자 지방자치단체 간의 정보교류의 장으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넘어 한 단계 더 성장해 완전한 지방분권 시대를 열어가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앞으로 지방행정이 발전해서 어, 대한민국이 지속가능한 국가가 되는 데 있어가지고 어, 대전시는 나름 열심히 하면서 또 이 국가 발전에 어, 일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방이 동시에 발전하는 그런 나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 하기 위해서는 지방 분권을 확실히 해야 되고, 수도권 대 비수도권 문제는 지방 분권만 확실히 되면은 수도권 비수도권은 나누어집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핵심이 되는 지방행정과 어, 지방의회와 상호 간의 긴밀한 협력이 반드시 필요할 뿐만 아니고 지역의 주민들도 다양한 정책에 대한 이해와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지방시대 어, 지방 생존 우리가 민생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방이 여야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기초는 여야를 따르지 말고 주민만 보고 열심히 일하도록 합시다.
둘, 셋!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후의.